어, 이걸 본다면 지금 오늘 상승 종목수 대부분이 정치 테마의 종목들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을 어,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령 선포 사태로 인해 가지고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탄핵뿐만 아니라 이제 정권 교체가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다라는 이 분위기와 함께 오늘 시작과 동시에 어, 이 정치 테마 예, 관련 종목들이 대부분이 큰 폭으로 그 상한가의 종목들이 오늘 대부분이 나왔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을 보게 되면 어마어마합니다. 상한가가 오히려 더 열두 개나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인데 어떤 섹터의 종목들이냐, 대부분이 정치 테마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정치 테마의 대부분이 뭐 씨에스, 자, 씨에스, 자, 수산 아이, 자, 수산 아이엔티, 자, 에이텍, 그리고 오리엔트 전공, 카스, 그리고 에이팅 모빌리티, 자, 그리고 동신건설, 자, 점상입니다. 대부분이 코이즈, 그리고 자, 오파스넷. 오파스넷은 또 한동훈 쪽인데, 자, 한동훈 쪽도 그렇고, 그리고 홍준표도 그렇고, 대부분 정치에 엮여 있는 종목들, 윤석열과의 이 반대편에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이 급등이 좀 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가 붙였고요. 태양금속도 자, 한동훈 쪽이잖아요. 또 상한가를 붙였습니다. 자, 토탈소프트도 상한가를 붙이고, 그리고 대상홀딩스는 거의 지금 현재 상한가 지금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 체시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케이디, 그리고 자, 티디엔 씨알오까지 오늘 급등이 보이고, 특히나 형지 아이엔씨도 그렇고요. 자, 그리고 코이즈도 그렇고 대부분이 정치 관련 종목들은 오늘 급등 시작과 동시에 점상을 붙이고, 그리고 나머지 뒤에 따라가는 종목들은 홍준표 쪽하고 한동훈 관련 종목들도 뒤따라가는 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또 재밌는 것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현재 이 현재 이 여당의 집권으로 인해 가지고 제일 좀 피해를 많이 봤었던 쪽, 자, 재밌는 쪽이죠. 온라인 플랫폼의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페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카카오 관련 종목들이 자, 이 오늘 자, 급등의 모습이 좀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반대로 지금 현재 큰 폭으로 하락을 좀 보이는 거는 정부 정책의 자, 우선순위로 보고 있는 정부 정책 관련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원전 쪽은 오늘 박살이 좀 나고 있어요. 원전 쪽의 비에이치아이는 오늘 십구 퍼센트대, 한전기술, 그리고 우진엔텍, 우진, 그리고 한전 한전산업, 한전 케이피에스까지도 오늘 자, 급락이 좀 보이고 있고요. 있고, 특히나 요즘에 이 정치 시장의 이 불안정을 통해 가지고 경기 방어주라고 좀 볼 수 있었던 value 쪽의 종목들도 오늘 큰 폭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자, value 쪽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금융, 보험, 생명 쪽인데, 자, 금융, 보험 쪽을 보시게 되면 하나금융, 그리고 신한금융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 그리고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에도 거의 육, 육, 칠 퍼센트대 대부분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종합상사 쪽에 원, 어, 또 이제 상, 상사 쪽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원전 개발, 원전, 원전보다 원전 이 뿐만 아니라 좀 자원 개발 쪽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 분위기는 어느 정도 대부분이 오늘의 자금이 몰리는 쪽은 정치, 이제 이 정치 관련 쪽이라고 좀 볼 수 있고, 조기 대선 기대감으로 이재명 대표 쪽은 아예 점상으로 붙였고, 그 차기 국민의힘의 대표 주자라고 볼 수는 있는 한동훈 대표의 관련 종목들도 뒤따라서 좀 움직이게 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기 대선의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저출산, 이제 조기 대선을 하게 되면 기존에 현재 정부, 아, 정, 현재 어, 이재명 쪽의 민주당이 예전에 이 정책을 꾸려왔었던 야당 쪽의 정치, 이제 이 테마 쪽이라고 좀 볼 수 있죠. 저출산 관련 종목들도 오늘 자, 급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정치 쪽, 어, 이 저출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부든, 어, 이 저출산 관련되어 있는 쪽은 사실상, 어, 좀 이 모든 정책 중에 하나라고 좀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야당 쪽에 조금 더, 어, 기, 어, 좀 무게추가 좀 기울어지다고 있다 보니까 꿈비라든지 아니면, 어, 제로투세븐, 그리고 깨끗한 나라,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그리고 삼성출판사 쪽도 오늘 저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조기 대선 이제 조만간 이루어지겠죠. 어, 하야를 하게 되면 단축은 될 수 있으나 좀 질질 끌게 되면 특히나 이제 내년, 어, 상, 어, 상반기 이 분기 안에는 자, 조기 탄핵으로, 탄핵을 통해 가지고 조기 대선이, 어, 치러질 분위기로 좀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뭐 제일 많이 본 거는 윤 대통령 뭐 퇴진 요구에 이재명, 한동훈, 김동, 김동연, 오세훈 테마들 오늘 정치권에 관련 종목들 들썩이고 오늘 점상뿐만 아니라 오후장까지 현재 강한 모습으로 현재 유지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우리도 준비해야죠.
어, 시장에 참, 어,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 이 정치적 성향이 있든 없든 주식은 그렇게 바라보면 안 되죠. 음, 누가 되든 말든 일단 여러분들은 시장의 트렌드에 맞게끔 움직이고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정치 인물주로 먼저 움직였다면 이제는 어, 좀 이재명 어, 이 지금 이제 후보라고 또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재명 후보의 이 과거의 이 좀 정치태 정, 어, 이 지금 정책 쪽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특히나 오늘 움직였던 것 중에서 보시게 되면 코나아이도 오늘, 오늘 시작과 동시에 코나아이 같은 경우도, 자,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 오늘 시작과 동시에 점상을 붙였잖아요. 예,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도 얘는 왜 점상이냐라고 보게 되면 점상 장중에 살짝 불렸지만 움직인다로 움직일 수 있는데, 오늘 상한가 붙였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지역화폐 결제 플랫폼이라고 됩니다. 지역화폐, 어, 역시 이 이재명 현재 이 후보, 이제 후보라고 이야기해도 괜찮으려나? 후보도 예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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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후보 같은 경우에도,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음, 지금도 그렇지만 지역화폐, 지역화폐 쪽으로, 어, 정책 기조로 인해 가지고 오늘 코나아이가 상가를 붙였던 것처럼 이제는 앞으로, 음, 모든 지금 현재 시장에 움직이는 대부분의 이 포지션, 이 시장의 돈이, 자금이 몰리는 쪽은 대부분이 이재명 테마의 과거 정, 정책, 어, 테마 쪽으로도 한 차례씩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하게 높다. 아, 기존에 이 정부 여당에서 진행되었던, 어, 관련 섹터는 이제는 좀 셀음봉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투매 물량까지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금융주들 오늘 상당히 약하죠. 금융주뿐만 아니라 금융하고 관련돼 있는 value 쪽으로도 상당히 약한 모습. 대부분이 십 퍼센트대, 십오 퍼센트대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뭐, 그리고 정부에 엮여 있는 정부 관련 종목들, 이제 뭐 한국가스라든지 대왕고래 쪽도 그렇죠. 한국가스라든지 정부 쪽에 엮여 있는 관련 종목들 대부분이 정부에서 이제 이 그 지분을 들고 있는 종목들도 대부분이 급락세를 좀 보이는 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한해서 어, 지금 종목별로 찍어보면서 지금 현재 주식, 그 현재 캔들의 위치를 하나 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삼성전자를 봐야 되겠죠. 어, 지금 현재 삼성전자, 자, 오늘도 외국인이 매도를 합니다. 이렇게 갭을 떨어뜨리는데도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대외적인 이 환경도 그렇고요. 디렉, 디램뿐만 아니라, 어, 에이치비엠 여러 이 악재에, 악재에 맞물려 있는 가운데 중간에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외국인의 매도 물량에 집중 타겟이 좀 되고 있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오늘 갭하락의 양봉은 나오고는 있으나 외국인들이 이백팔십만 주 현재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갭하락의 양봉이지만 추세는 돌려놓지는 못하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래도 갭하락으로 출발했으나 외국인들 매도 물량이 나오나 그래도 오늘 기관이 대량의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현재 오일선 위에 올려놓는 유일한 또 종목들 중에 아닌가 또 생각이 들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나름대로, 나름대로, <clears throat> 자, 나름대로 자리를 좀 잘 지키고 있습니다. 어째 보면 또 정부, 현재 야당이 지금 신재생에너지 쪽 뿐만 아니라 어, 과거에 이 전기차 쪽에 이제 신재생에너지하고의 전기차하고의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매도 물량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추세가 한 번쯤 만들어줄 수 있는 쪽으로 지금 이십일선 통과 이후에 자리를 잡는데 오늘 갭하락에 그래도 수급이 좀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이십일선 살짝 밀린 건 아쉽지만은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시장이 좀 안정화되는 분위기로 움직인다면 그래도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많이 밀렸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에 어, 현대차도 오늘 집중 타겟이 좀 되고 있는데 갭하락의 연봉의 영망치 연봉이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인 하락이 어느 정도 예견이 됩니다. 자, 그러나 반대편에 있는 이 현대가 있다면 기아가 있는데 기아는 그래도 오늘 수급이 많이 들어옵니다. 기관과의 쌍끌이 매수로 인해 가지고 현재 음, 육십일선 저항을 받지만은 현재 정배열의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 현대를 매도를 하고 지금 현재 기아로 가야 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현재 만약에 자동차 쪽에 관심이 있어 자동차 매매, 자동차 쪽 운수 장비 쪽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자, 현대를 매도를 하고 기아를 사야 된다. 교체 매매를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셀트리온은 정말 아쉽죠. 자사주 매입이 연일 좀 이루어지고 있고 내년 짐펜트라의 내년 어, 이 성장률이 어느 정도 가시화되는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V자 급등이 나왔는데 현재 이 자사주 매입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어, 외국인들, 기관들은 요 근래에 들어가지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 기관도 들어왔는데 자, 오늘은 좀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오는데 기관이 좀 나오고 있고 오히려 외국인은 약간은 좀 들어오고 있는 분위기로 인해서 더 이상은 밀리지는 않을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자, 반대로 반대로 오늘은 카카오가 좋고 지금 네이버가 좀 밀리고 있죠. 네이버가 자, 수급의 논리가 조금 통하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반면에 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카카오 오늘 가족들은 어제에 이어가지고 오늘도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째 보면 카카오가 이 요번 달 들어가지고 V자 급등이 이렇게 세게 낸다는 거 어떻게 알고 있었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저 주식을 보면 참 아이러, 아이러니한 걸 여러 보게 되는데 어떻게 이런 것까지 알고 기관과 외국인은 샀을까? 설마 알았겠습니까? 음, 저평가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이 카카오 에이아이 쪽뿐만 아니라 너무 저평가되고 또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쪽에 관련 이 이티에프의 매니저들이 그 네이버를 샀는 물량을 다시, 어, rebalancing으로 어느 정도 이 키 맞춤을 하기 위해서 카카오로 들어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오늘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니까 이 또한 또 우리도, 어, 이 좀 의심을 좀 하게 됩니다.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설마? 자, 어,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급하게 물량이 들어왔을까? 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알았다면 정말, 음, 이 요번에 들어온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은 정말 돗자리 깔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과 함께 정보력이 역시 수급은 빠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와 동일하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오늘 십육 퍼센트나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어제는 단봉의 음봉이었다가 어, 시가총액이 거의 삼 조에서 그냥 사 조로 점핑하는 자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퍼센트 급등이 현재 나오고 있는 자리고요. 자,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지만은 사실상 거의, 거의 칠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내린 반의 반의 반토막, 거의, 어, 지금 삼 년간의 이 긴 하락을 딛고 움직이다 보니까, 어, 나름 또 기뻐해야 되지만, 음, 아직까지 조금은 좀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는가. 그런데 어, 시장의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추가적인 이 상승도 좀 예견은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이런 틈을 타가지고 역시 지금 고려아연이 연일 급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다음 달 주총을 통해 가지고 여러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죠. 자, V자 급등을 통해 가지고 시장의 불안감, 시장의 이 반대편 아예 아예 그 트레이딩의 이 제일, 어, 분위기가, 자, 거래소 쪽의 분위기가 트레이딩 쪽으로 아예 자리 붙인 종목이죠. 고려아연이 삼십삼 조까지 지금 전고점에 백오십이만 원을, 자, 백오십사만 원을 그때니 뛰어넘어 가지고 현재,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반면에 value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신한 지주뿐만 아니라 밸류업에 묶여져 있는 금융생명보험 쪽은 자, 오늘 약세, 큰 폭의 약세 흐름이 어느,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대모비스는 그나마 이 자리가 좋았었죠. 자, 현대가 중에서 좀 자리가 그나마 괜찮았는데 추세가 좋았었죠. 그런데 오늘 갭하락이 음봉 양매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는 연일 약세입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시장에서 완전히 소외가 되어가지고 아무도 좀 보지 않는 그런 섹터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한해서는 지금 현재 그래도 지금 현재 시장에서 살아있는 것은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음, 그리고 카카오가 지금 아주 급하게 살려내고 있고요. 그리고 기아도 괜찮고, 자, 그리고, 음, 고려아연은 아예 이제 트레이딩의 이 최고의 종목으로 지금 현재 자리 잡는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어, 누구를 지지하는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정말 진심으로 이야기 드리는데, 제가 저는 이 방송을 오 년 가까이 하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관심도 없어요. 단 보긴 보죠. 왜? 정치와 경제는 떼어 뗄 수 없는 상관관계의 제일 밀접한 관계입니다. 정치의, 정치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냐에 따라 가지고 그 나라의, 어, 이 경제에 직접적으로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탄핵 열차는 달렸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과거 사례를 통해 가지고 그 앞으로의 예측을 좀 해보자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자, 시월 달, 시월 말이었잖아요. 제이티비씨 최순실 태블릿 피씨 입수 보도와 함께, 어, 정말 분위기가 아주 급하게 좀 돌아갔습니다. 최순실, 자, 십일월 일일 날 최순실 긴급 체포와 함께 국정농단 특검법을 국회 통과를 자, 십일월 중순에 했고요. 현직 대통령 사상 최초 피의자로 입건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삼 야당을 통해 가지고 탄핵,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자, 십이월 중순에 발표를 했고, 자, 십이월 말에 탄핵 소추안 국회 본회의 표결 통과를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사실상 외국인들, 이때부터 외국인들은 팔조 백억, 자, 팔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어차피 벌어질 거, 거의 삼 개월이잖아요. 삼 개월. 삼 개월 동안에 지금 현재 분위기를, 분위기가 이루어진다면 급하게 물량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속보가 나오죠. 자, 속보가 이렇게 나오니까 증시가 V자 반동을 바로 나는 겁니다. 이럴 바에는 빨리빨리 진행하자. 그냥 됐다. 우리는 뭐, 이, 우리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누구의 누구를 지지한 그런 필요 없고, 증시 안정이 중요합니다. 우리 나라 안정이 중요합니다. 그냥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속보. 지금 두 시 사십 분에 윤 대통령, 아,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회 제출과 함께 지금 현재 V자 급등이 가파르게 이루어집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힘들어 죽겠어요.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쉽습니까? 예, 쉽습니까? 예, 눈물이 나올 정도입니다. 음? 누구를 지지해서 눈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일 년 내내 이게 무슨 꼬라지입니까? 이게 무슨 꼬라지입니까? 예? 우리가 우리를 돕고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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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저를 지지해주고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현장에 이렇게 힘들지만 매일같이 나와가지고 어, 두드려 맞아가면서 요거도 먹어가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저도 힘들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식을 통해 가지고, 응? 주식을 통해 가지고 살아남아야 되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야 되는 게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제가 간접적으로 영향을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탄핵이 그냥 기정사실화 됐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게 팔십 퍼센트까지 가까이 됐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음, 이제는 점진적인 안정을 되찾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은 뭐, 어, 정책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제가 스피 메신저로 여러분들에게, 어, 추가적으로 보내드리는 이 분위기의 종목들, 자, 그리고 관세에, 어, 비껴나 있는 섹터의 종목, 그 관세하고 비껴나 있는 쪽하고요. 그리고 몇몇 이 지금 트럼프 정부와의, 어, 긴밀한 이 접촉이 어느 정도 가능한 섹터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시장에서 돌리게 되면 제일 먼저 추세가 살아있는 쪽으로 자금이 몰릴 거라는 것을 이제 예측한다면, 어, 이쪽으로 우리는, 어, 초점을 가지고 초점을 맞춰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들의 곁에는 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에게 이 폴리마켓에서 지금 확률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시장은 다시 한번 더 안정화 분위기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떤 쪽으로 물량이 들어와서 움직일지 장중에 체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어, 실시간으로 계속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안정되는 모습이 점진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보다 더 나쁜, 어, 어차피 이제 다 겪었잖아요. 그렇죠? 예. 과거도 한번 겪었고, 지금도 불확실성이 요번 주 안으로 제거가 된다면, 자, 외국인들은 오히려 더 대한민국을 사서 들어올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오늘, 자, 이 한국경제티비의 자, 류영민 캐스트가 오늘 오후, 오전, 오후 한 시 방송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티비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트레이딩 스핀의 프로그램이 매일매일 같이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티비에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보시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오늘보다도 더 힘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